어, 이제 마지막 송년이 다가오고 있는데 이때쯤 되면 이렇게 한번 한 해를 또 돌아보고 지난 시간들을 이렇게 추억해보고 반추해보고 하는 그런 시간들을 갖게 되지 않습니까? 이제 지나가는 세월도 아쉽고 또 이제 떠나보내는 그런 마음들도 또 어, 그런 마음들이 있고 이렇게 돌아보다 보면 어떤 땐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야, 이게 믿음의 길들을 가는 게 이게 제정신 갖고는 안 되겠구나 그런 생각도 들어요. 이렇게 새벽으로 또 휴일에 뭐 또 뭐 때마다 시마다 함께 모여서 그냥 교회에 모여가지고 보이지도 않고 알 수도 없는 그 하나님을 섬긴다고 <laughs> 모여가지고 막 이러는 게 우리는 신나서 하는데 모르는 사람들은 참 신기하겠다 그런 생각도 들어요. 야, 쟤네들 미친 거 아닌가. 저기 새벽부터 시작해서 뭐 하는 건가. 예, 그런, 그런 사실 모르는 사람들이 보면 어, 약간 그럴 것 같은 생각도 들어요. 그러니까 이해가 안 되겠죠. 예, 이게 이해가 되나? 이게 이렇게 좋은 세상에서 뭘 그렇게 어, 그냥 한번 살다 가는 인생 속에서 뭐가 그렇게 유별나다고, 어? 살면 얼마나 깨끗하게 산다고, 어? 뭐 하나님 붙들고 저런다는데, 아이고 다 거기서 거기들이 뭐 그렇게 어? 잘났다고 저러는가, 또 그렇게 그럴 것도 같기도 하고, 참 이렇게 믿지 않는 사람들이 보면은 약간 별종들 같기도 하고, 왜 예수쟁이들이라 그러잖아요. 쟁이들, 약간 좀 별도의 무리들 이렇게 이렇게 생각이 들 텐데, 어, 참 그런 것 같습니다. 이 믿음의 길이, 진리의 길이 어느 때는 이해를 못할 그러할 삶인 것 같아요. 어, 왜 어, 이렇게 눈이 두 개 가지고 있는 사람이 눈 한쪽 가진 나라에 가면 이렇게 바보같이, 병같이, 예, 그렇게 <laughs> 취급을 받을 수 있잖아요. 그러한 느낌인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이 세상 속에서 이렇게 부르심을 받아가지고 살고 있는데 잘 이해가 안 되는, 그러니까 잘 이해가 안 되니까 대화가 안 되죠. 그들하고 대화가 안 됩니다. 오늘 그 장면을 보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이 대화가 안 되죠. 대화가 안 돼요. 왜 대화가 안 되나? 사는 게 달라요. 똑같이 이 땅에 사는데 의식이 달라. 사고방식이 달라. 세계관이 달라. 그러니까 바라보는 세계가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대화가 안 되죠. 근데 이 제가 참 안타까운 것은 지금 예수님과 이 유대인들은 어떤 면에서는 같은 신앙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유대인으로 태어나서 유대의 교육을 받으셨으니까 예수님도 어, 그 똑같이 교육을 받으셨어요. 그리고 유대 신앙을 갖고 있는 상태고, 이 사람들은 메시아를 기다리고 예수님은 그 기다리고 믿는 그대로 오셨고, 그러니까 같은 믿음인데 대화가 안 돼. 대화가 안 돼. 그러니까 세상 사람 속에서 우리가 이렇게 약간 예수쟁이들이라고 취급받는 것처럼 별도의 무리가 돼서 대화가 잘 안 되는 것처럼 이분들도 지금 대화가 안 돼요. 너무너무 안타까운 현실인데 어, 이 대화가 안 되는 현장을 한번 우리가 살펴보고 어, 주님이 그런 상황 가운데서 어떻게 가셨나, 어떻게 사셨나, 예, 그러면 우리도 이 세상 속에서 어떻게 살아야 될까, 예, 또 오늘 하루를 어떻게 살아야 될까, 이제 그러한 또 같은 은혜를 받고 또 마음을 다지고 그렇게 나아가는 게 복된 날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예, 우리 육십삼 절부터 육십육 절, 육십오 절까지 보면 예수님에 대해서 이제 어떻게 취급하는지 나오죠. 같이 한번 보실까요? 시작. 지키는 사람들이 예수를 희롱하고 때리며 그의 눈을 가리고 물어 이르되 선지자 노릇하라. 너를 친 자가 누구냐 하고 이 외에도 많은 말로 뭐예요? 욕하죠. 욕해. 어, 이 욕이라는 게 이게 지금 예수님이 이렇게 혼자 개인적으로 당하는 일이 아니고요. 공개적으로 당하는 거예요. 여러분, 개인적으로 대화를 하고 뭐 서로 뭐 논쟁을 하고 아니면 뭐 어떤 면에서 책망을 받거나 책망을 하거나 뭐 이러는 거는 어느 정도 이렇게 마음에서 완충이 좀 됩니다. 왜냐면 가려져 있으니까, 개인적이니까. 근데 이제 이게 이렇게 공개적으로 될 때, 공개적으로 될 때 그 심한 모욕감과 수치감과 모멸감은 어 이게 지금 거의 사람을 죽여놓죠. 이게 평생 간다 그러잖아요. 어릴 때 애들한테 그, 그 한마디 세게 한 것들 여러분들 기도하셔야 돼요. 혹시 그런 분들이 계시면 그거를 잊도록 씻어주시도록, 하나님께서 씻어주시도록. 아이 가슴에 이렇게 무의식 속에 깊이 자리 잡고 있어요. 저도 참 그런 말 많이 했던 사람 중에 하나인데, 동생에게 아니면 뭐 누구에게 이렇게 어릴 때 모르니까 막 했던 그러한 것들을 회개를 하셔야 돼요. 저도 회개를 한다고 했는데 어제, 어제 그제도 회개했어요. 저희 딸에게. <laughs> 저희 딸에게 성탄절에 이렇게 같이 식사하면서 어릴 때 있었던, 중학교 때 있었던, 그때 있었던, 하, 제가 하여간 제가 회개했어요. 진짜 미안하다. 진짜 공개적으로 <laughs> 회개했어요. 진짜. 그러니까 전에 했는데 또 했어요. 어, 또 생각나더라고요. 그래서 또 하고 또 하고 회개하고 어, 진심으로 용서해달라고. <laughs> 그, 그 말 한마디 그렇게 취급한 거, 예, 그렇게 한 거 모질게 하거든요. 뭔가 하면 감정이 북받치고 방, 감정이 있으니까 모질게 하거든요. 아주 극단적인 언어들로. 그렇게 하면 안 돼요. 그거 자기 화 푸는 건데 어, 진짜 교훈을 주려면 감정을 딱 다 정리하고 그 다음에 다 얘기를 해야 돼요. 얘야, 이건 이런 건데 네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됐구나. 그렇게 감정을 다 제하고 해야 돼요. 그게 교훈이고 가르침이에요. 감정 속에서 하면 그거는 내 감정 푸는 거예요. 근데 제가 그런 짓을 하니까 이게 이제 그렇게 해서 아이에게 상처를 줬는데 그때는 내 화 푼 거라 모르죠. 아, 근데 이제 지나고 나면 주님께서 책망을 하시죠. 네, 네 화 풀라고 아이를 그렇게 하냐. 그래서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을 만지고 하는데 그게 이제 오래 가요. 오래 가는데 예수님이 공개적으로 사람들 속에 욕당하고 막 희롱당하고 눈 가리고 때리고 나서 누가 그랬냐 막 이렇게 누가 때렸는지 맞춰봐. 너 선지자라며. 이게 우리는 글을 읽지만 이게 당하는 예수님은 진짜 몸 수치죠. 아주. 그러니까 이런 걸 왜 당하셨습니까, 주님이? 예? 예. 그러니까 주님이 욕을 먹고 주님이 수치를 당하고 모멸감을 당하면서 이 길을 걸어가신 이유는 그분이 욕을 먹어야 우리가 뭐를 얻어요? 예, 우리가 나음과 치료와 회복을 얻고, 예, 그분이 맞으시고 찢기시고, 예, 죽으셔야 우리가 생명을 얻고, 예, 은혜를 얻고, 예, 또 영생을 얻는 이 길을 걸어가니까 주님이 이걸 이제 감당하신 것 다 받아주시고, 예, 수용하시고, 그래서 어, 이제 그러고 있는데 계속 이제 대화를 하죠. <clears throat> 뭐, 뭐라고 대화를 해요? 네가 그리스도거든, 육십칠 절에 보면 <clears throat> 네가 그리스도거든 우리에게 말하라. 그러죠? 그래 말할지라도 너희가 믿지 아니할 것이요. 내가 물어도 너희가 대답하지 아니할 것. 왜냐하면 <clears throat> 지금은 예수님의 얘기를 들으려고 잡아온 거예요? 아니면 덮어 씌우려고 잡아온 거예요? 덮어 씌우려고 잡아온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들의 의도를 투사하려고 데려온 거기 때문에 예수님이 아무리 옳은 얘기를 해도 들려요, 안 들려요?
아, 이게 비극입니다. 비극이에요. 그러니까 이미 사상화가 돼 있는 거예요. 이미 그 이미 전제가 딱 돼 있는 거예요. 편견이 딱 가져진 거죠. 그러니까 이 얘를 어떻게 요리해야겠다, 어떻게 잡아야겠다. 근데 문제는 그게 정치적인 야욕과 이 어떤 왜곡된 의식 속에서 사로잡혀 있는 그 시대의 물결 속에 사로잡혀 있다라는 걸 본인들이 모르는 거죠. 그러니까 진리가 오셨는데, 옳은 분이 오셨는데 이게 자기들이 사로잡혀 있으니까 볼 줄을 모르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안타까워요. 그러니까 이제 수치를, 모욕을, 예? 아주 모멸감을 주고 때리고 부시고, 그러니까 주님이 말을 해도 못 알아듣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리이신 예수님이 오셨는데 하나님의 아들이 얘기를 해도 못 알아듣는데 하물며 우리들이 세상 사람들한테 얘기한들 알아들어요, 못 알아들어요? 무슨 대화가 됩니까? 예? 그러니까 참 안타까운 거죠. 예, 뭐 진리의 세계를 아무리 얘기를 해도 니네 그렇게 살다가 그렇게 죽는다. 이 한 번 사는, 한 번 죽는 것은 인간에게 운명이고 정해진 것인데 이후에는 심판이 있다. 이런 얘기 들려요, 안 들려요? 안 들려요. 너나 믿어. 내 주먹을 믿을게. <laughs> 이러죠. 어? 이 미친놈아, 정신 차려. 우리 보고 거꾸로 그러죠. 어, 그런데 이게 주님이 그런 일을 당하신 거예요, 유대인들에게. 그러면서 하신 말이 육십구 절에 아주 알 듯 모를 듯한 말씀을 하고 있죠. 같이 봅니다. 시작. 그러나 이제부터는 인자가 하나님의 권능의 우편에 앉아 있으리라. 혹시 이게 무슨 말씀인지 아시는 분? 죽겠다는 겁니다. 네. 죽으시겠다는 거예요. 그러나 이제부터는 인자가 하나님의 권능의 우편에 앉아 있으리라. 이제 돌아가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는 이 과정을 말씀하신 거거든요. 죽겠다는 거예요. 예, 너희들이 못 알아듣는데 내가 죽음의 길을 간다. 아, 내가 그 길을, 그 길을 가려고 왔다. 근데 어, 주님이 왜 이 길을 가시려고 했냐면 좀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어, 주님이 죽으셔야 누, 누가 살아요? 우리가 살아요. 예. 주님이 이 길을 가셔야만, 예, 고난과 골고다와 십자가의 길을 가셔야만 우리가 생명과 영생의 길을 갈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어, 주님이 하늘로 가셔야, 보좌 우편에 가셔야 어, 우리가 영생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특권을 이제 얻게 되는 것이죠. 아멘. 예, 놀라운 은혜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권능의 우편에 앉아서 뭐 하고 계실까요? 거기서 결국은 보좌 우편으로 가셨죠. 주님께서. 에베소서 일 장 이십 절에 보면 한번 거기 보실까요? 한번 에베소서 일 장 이십 절 시.
예. 자, 그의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의 오른편에 앉히사. 어디에 앉히사? 오른편에 앉히사. 이제 보좌 우편에 이제 주님께서 앉으셨는데, 근데 거기 가서 주님께서 뭐 하실까요? 예수님께서 보좌 우편에서 뭐 하실까요? 예. 중보하고 계시죠. 로마서 팔 장 삼십사 절인데 한번 보실까요? 시작. 예, 로마서 예, 시작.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우리를 위해 뭐하고 계셔요? 중보하고 계셔요. 여러분, 그럼 주님께서 왜 굳이 하늘에 올라가셨을까요? 우리랑 같이 사시지. 왜 보좌 우편에 앉으시려고 그랬을까? 그런 생각 해보지 않으셨어요? 왜 주님이 가셨지? 우리랑 같이 살면 좋지. 살아나셨으니까 영원토록 우리랑 같이 사시면 좋은데 왜 가셨을까요? 예, 주님이 가시지 않으면 뭐가 올 수가 없어요? 예, 보혜사, 또 다른 보혜사. 요한복음 십육 장 칠 절이죠. 주님께서 실상을, 진실을 얘기해 주십니다. 시작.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로 보내리니. 그래서 주님이 가셔야 누가 오셔요? 성령이 오셔요. 성령이 오셔서 뭐 하셔요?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 십칠 절인데 시작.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속에 계시게 했습니다. 어디에 계셔요? 너희 속에. 예. 육체로 계신 주님은 우리 속에 못 들어오죠. <laughs> 이게, 이게 우리가 너무 힘들 것 같잖아요. 예수님이 <laughs> 육체로 계시는데 이렇게 들어오면 어, 너무 힘들죠. 그래서 영으로 오시려고 그분이 올라가시고 또 다른 보혜사를 우리에게 보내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역사를 이루기 위해서, 이 거대한 역사를 이루기 위해서 아무도 이해하지 못하는 그 길을 걸어가신 거예요. 여러분, 부모들은요, 어느 땐 자식들이 왜 저렇게 힘들게 일하실까? 좀 쉬시지. 이렇게 이해 못할, 자식들이 이해 못할 그 길을 걸어가는 경우가 허다해요. 좀 쉬시지. 왜 이렇게 허리가 아프시다 그러면서 저렇게 일을 하실까?
집에 가서 일 안 하면 누가 합니까 혹시? 자시, 자녀들이 합니까? 안 하죠. 예. 그럼 그냥 될 줄 알아요, 애들은. 그냥 집안이 그냥 돌아갈 줄 알아요. 아버지 엄마가 뼈 빠지게 벌지 않아도 그냥 다 되는지 알아. 근데 애들이 모르잖아요. 모르는데 부모들은 아니까 그 길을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은 그런 거예요. 진리의 세계를 아니까 남들이 이해 못해도 그 길을 가는 거예요. 마치 그냥 가만히 있어도 다 될 것 같은데 왜 저렇게 고생하고 힘들어 하실까? <laughs> 그러는데 그렇게 부모들이 안 하면 그 가정 경제가 유지가 됩니까? 안 됩니까? 바로 망하죠. 바로 쫓겨나야죠. 바로 손가락 빨아야죠. 네. 부모님이 새벽부터 뼈 빠지게 일하고 일하면서 어? 그냥 집안일 돌보고 이러지 않으면 집안이 쓰레기가 되죠. 애들 안 하죠. 모르니까 할 줄도 모르고 애기들이 뭐 알아요. 그 부모는 그걸 알기 때문에 그 길을 다 가는 거예요. 몰라도 이해 못해도 부모는 부모의 길을 가는 겁니다. 똑같아요. 믿음의 백성들은 세상의 사람들이 몰라도 우습게 여겨도 아, 쟤네, 쟤네 왜 저러냐, 휴일날 저 미쳤구나, 새벽부터 야 아주 그냥 원래 잠이 없나 보다 저 인간들은. 원래 잠이 없긴 우리들도 잘 줄 알아요. 예, 그런데 믿음이라는 그런 거예요. 남들은 알지 못해도 그 길을 그냥 뚜벅뚜벅 가는 거예요. 주님이 그렇게 가셨어요. 수치와 모멸 속에서 진리, 진리의 길을 뚜벅뚜벅 걸어가셔서 그 어둠 속의 빛을, 예? 그 광야 같은 아무것도 없는 이 세상 속의 길을, 생명을, 영생을, 천국을, 예? 지옥 같은 세상 속에 천국을 열어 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그 길을 이렇게 가게 만드셨잖아요. 아멘. 근데 여전히 또 와보니까 세상이 알아요, 몰라요? 몰라. 어느 땐 자녀들이 알아요, 몰라요? 몰라요. 뭐 남편이 알아요? 뭐 몰라. 그래도 주님이 걸으셨. 여러분, 이게 진리예요. 이 진리의 말씀이에요. 기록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이 우리에게 증거예요. 그리고 성령이 우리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거해 주셔요. 아멘. 그러니까 이 성경과 성령, 이걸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거를 받아요. 그래서 이 믿음의 길을 오늘도 아, 아무도 이해 못하고 어느 때는 나조차도 내가 뭐 하고 있나 이럴 때가 있어요, 없어요? 없구나. 놀라운 은혜입니다. <laughs> 놀라운 은혜입니다. 그건 확신, 확신하는 거거든요. 어느 때는 정신없이 터지다 보면 내가 여기서 뭔 짓을 하고 있는 건가 이런 생각이 들 때도 있어요. 근데 이제 쿡 굳은 확신 있는 사람들은 그런 거 없이 그냥 처음부터 그냥 딱 바울처럼 딱 품고 쭉 가는 거죠. 누가 뭐라든 돌을 맞든 뭐 몽둥이를 맞든 욕을 먹든 진리, 복음 붙들고 쭉 오늘도 그렇게 달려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이 우리의 위로입니다. 먼저 그 길을 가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래도 보고 붙들고 갈 수 있는 이게 깃발이 있어요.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동지들이 있고 너무 감사하고, 교회가 있고 얼마나 감사해요. 그래서 이 길을 가는데 외롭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고난 속에서 아픔 속에서 있는 우리 환우들, 또 예, 고난받는 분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송구영신 예배 또 특별 새벽기도 정말 역사가 일어나도록 위로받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둔촌동 시대 새해는 아마 연말에 이천이십사 년 연말에 둔촌동 입주가 시작이 됩니다. 원래 이천이십오 년 일월에 하려고 하던 걸 한 달 땡겼어요. 보도가 됐는데 이제 일 년밖에 남지 않았어요. 그래서 하나님 둔촌동 시대 열어주시옵소서. 열어줄 줄 믿습니다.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중보해 주시고, 여러분 각자의 기도 제목 붙들고 우리 주여 부르짖고 기도하며 나갑니다. 부르짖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